장기화하는 코로나십구로 교회 사역들이 크게 위축된 모습입니다. 특히 대부분 대면으로 이뤄지는 전도 사역이 가장 큰 타격을 입었는데요. 웨슬리 사회 성화실천본부는 지하철역을 오가는 사람들에게 직접 만든 빵과 시원한 얼음 생수를 나누며 코로나 시대 전도 사역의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박재현 기자의 보도입니다.
인천 간석역 내 위치한 생명 나눔의 집. 봉사자들이 역내를 오가는 사람들에게 빵과 생수를 나눠줍니다. 무더위로 지친 사람들에게 직접 만든 빵과 시원한 얼음 생수로 더위를 한층 식혀주기 위해서입니다. 선교 지원 사역을 해오던 웨슬리 사회성화실천본부 웨슬리 연합전도대는 코로나십구로 전도 사역이 어려워지자 가까운 이웃들부터 복음을 전하기 위해 일명 오병이어 기적의 나눔을 시작하게 됐다고 밝혔습니다.
기회가 되고 때가 되고 또 지역이 또 지역에서 교회가 허락되면 함께 연합해서 그리스도의 사랑을 나누고 실천하자, 그런 취지로.
오병이어 기적의 나눔은 매주 목요일마다 수도권 지하철 일 호선 간석역 생명 나눔의 집 앞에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날 나눔 빵과 쿠키는 수원 평화교회에서 직접 만들어 제공했으며 생수는 초운교회가 후원했습니다. 이날 빵과 생수를 받은 주민들은 웨슬리 사회 성화실천본부의 나눔에 큰 힘이 됐다며 감사 인사를 전했습니다.
그렇죠. 뭐 그냥 코로나 때문에.
자식들도 다 멀리 살고 너무 외롭고 쓸쓸하고 너무 기쁘네.
아, 그렇죠. 그냥.
나눔에 참여한 한 신학생은 이웃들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어 뜻깊은 경험이 됐다고 말했습니다.
되게 많은 사람들도 받아주시고 또 이게 또 전도가 되는 것 같아서 정말 뜻깊은 경험하는 것 같습니다.
웨슬리 사회성화실천본부는 앞으로도 가까운 이웃들을 섬기기 위한 나눔 사역에 앞장설 계획입니다. 조정진 상임이사는 이러한 나눔을 통해 코로나십구로 어려워졌던 전도 사역이 회복되길 바란다면서 지역 주민들을 섬기는 사역으로도 확장해 나가겠다는 포부를 밝혔습니다. GOODTV NEWS 박재현입니다.